무삥이라 그러잖아요. 돼지고기 꼬치, sticky rice, 찰밥 같은 거. 이걸 보통 십 바트에 팔거든? 북쪽에서는 치앙마이나 이런 데서 이게 밥 사이즈가 십 바트에 훨씬 큰데 여기 좀 작아. 그래도 가볍게 먹기 진짜 좋아요. 저 꼬치랑 이거랑 궁합이 되게 잘 맞아가지고 이게 은근히 맛있어. 근데 이거 먹고 버스 타고 방콕 갑니다.
เริ่มเวลา สิบเอ็ดนาฬิกาสามสิบนาที
두둥. 이제 버스를 탑니다. 버스로 이동하실 때는 이렇게 긴팔 항상 좀 챙기세요. 중간이 없어. 아주 덥든지 아주 추워. 야, 이거 가방 무게 달아가지고 이거 돈 받네. 아, 어느 정도 이제 이, 넘어가면은 돈 받나 보다.
ขึ้นไปอ่ะเที่ยวไหนเที่ยวนั่น
음, 나는 그냥이다. 다행이야. 방콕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제가 맨 먼저 드릴 말씀 뭔지 아시죠? 존나 더워. 으, 이게 파타야는 더 남쪽이지만 바다가 있으니까 좀 덜한데, 와, 장난 아니다. 이거지. 아, 그치, 이래야 방콕이지. 제가 숙소를 카오산 쪽에 잡았습니다. 네, 이동을 지금 할 건데 버스 타고 갈 거예요. 버스. 택시 안 타. 여기가 버스 정류장인데 뭐 우리처럼 그런 첨단 시설 기대하시면 안 되고 번호만 알고 있어요. 오면은 그냥 타면 됩니다. 참고로 방콕은 구글 맵에 버스 노선이 잘 돼 있어요. 그거 보고 움직이시면 돼요. 이렇게 방콕 버스를 보시면 이게 보시죠? 창문이 없는 거거든요. 창문이 없는 버스는 같은 노선이라도 더 싸요. 창문이 있는 건 에어컨이 있는 거거든. 그건 조금 더 비싼데 그냥 비싼 거 타세요. 너무 더워. 이거 서민들 타는 거거든. 에이씨, 문제가 생겼어. 버스 뭐 얼마인지 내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지갑에 보니까 잔돈이 없어요. 천바짜리야. 여기 어디서 밥을 먹고 가야겠다. 어차피 밥 시간이기도 하니까. 와, 버스 타고 천밧 내면은 미친놈 소리 들을 거 아니야. 그나저나 이거 길을 건너려면 어떻게 건너야 되는 거야. 아이씨, 저기까지 가가지고 이거 올라가가지고 건너야 되나? 그래도 에스컬레이터가 있네. 아유, 길 안 건너고 밥 먹을 데 있나 봤는데 없어? 에헤이. 태국 패스트푸드점은 이렇게 소스를 직접 짜게 돼 있어. 이런 데다가. 미친 듯이 배가 고픈 건 아니었는데 돈 바꾸려고 밥 먹으러 들어오니까 또 배고프네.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 빅맥.
우리 거랑 다르단 분 계시던데 난 비슷한데? 맛있네. 커피로 바꿨고 커피 땡겼는데 잘 됐지 뭐. 제가 이제 한 일주일 있다가 서울 가거든요. 요새 사실 걱정이 많아요. 유튜브 때문에. 여러분, 저는 여행 유튜버가 아닙니다. 그냥 저는 브이로그를 찍는 사람이에요. 여행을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행을 찍게 된 거야. 그러니까 저는 여행을 계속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옛날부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그지예요. 그리고 또 서울 가자마자 공연 연습 들어가야 돼가지고 여하튼 나름대로는 여행 영상을 올리면서 구독자들이 많이 늘-, 늘었는데 서울 가서 이 독거노총각의 일상 브이로그도 좀 관심 좀 가져주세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들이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많아서 저를 그렇게 쉽게 내팽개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걱정이에요, 요새. 여행 끝나면. 근데 여기 맥도날드가 되게 재밌는 게 저기 앉았던 사람들은 여기서 감자튀김이나 뭐 이런 거 하나 시키고 다른 데서 음식을 포장해 와서 여기서 먹어. 여기 직원이 봤는데도 제재하거나 이런 게 없어. 태국에 술집도 있잖아요. 술집들도 보면은 다른 데서 술을 가져와도 돼. 그러니까 대신 콜티지 같이 돈이, 돈을 조금 주나 봐. 우리처럼 뭐 만 원 이런 게 아니라 일, 이만 원이 아니라 그냥 뭐 한 몇천 원 주고 그런 문화가 익숙해. 이 식사도 괜찮은가 봐. 자기들 거 조금만 먹으면. 뭐 어느 정도가 허락되는지 잘 모르겠으나 좀 재밌네요. 야박하진 않지만 난 저렇게 못할 것 같아. 남의 매장에서. 저는 밥 먹고 길 건너서 오자마자 아까 그 정류장에 버스 바로 왔어. 그래서 바로 탔는데 어, 근처까지 이십 바트 팔백 원 내는 거예요. 택시나 이런 거 알아봤더니 다 이백 바트 넘더라고. 좀 느려도 대중교통 이용하는 게 좋아. 잘 돼 있거든요, 나름. 아, 그리고 엄청 시원해. 에어컨 빵빵이야 완전. 버스가 스캔페이가 되는데 토스로 이렇게 신청해 오는 거 있잖아요. 그 로고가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는 못하는 것 같아. 아, 진짜 방콕입니다. 차 엄청 막히네. 얼마나, 얼마나 걸리려나? 카오산로드 근처고요. 이제 여기서 걸어서 한 십 분? 숙소까지 걸어갈게요. <laughs> 더워. 숙소가 이렇게 강 끼고서는 들어가네. 물고기도 있나봐. 어, 요런데 숙소가 있네.
아니, 숙소가 이렇게 운치가 있어? 이렇게 물길을 끼고 있, 여기 어디예요? 요 건너편 쪽으로 가면은 이제 카오산 로드거든. 제가 여기에 숙소를 정한 게 놀기에 좋고 카오산에서. 근데 이, 이쪽은 조금 걸어오면은 조용하니까 잠자기 좋고 그래서 온 겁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Korean.
Table.
어, 태, 오케이.
Okay. You want to pay by cash or credit card?
어, credit card.
We have charge charge three percent.
아, 그러면 어, 오, 오케이 오케이. 이런 게 우리랑 좀 차이야. 여기는 현금으로 하면은 확실히 좀 싸. 이렇게 돼 있어서 일 층인 줄 알았더니 사 층이야. 엘리베이터도 없는데. 맞지? 아니, 뭐 이거 뭐야, 이거 침대가 이렇게 많아. 이거 삼천이백 바트니까 육 일 밤 십이만 팔천 원, 육 박에 십이만 팔천 원에 이 정도 컨디션입니다. 평이 좋더라고요. 이 가성비 좋다 그래가지고. 방콕에서는 이거 엄청 싼 거예요, 여러분. 에어컨 나오고. 우리 숙소 옆에 슈퍼마켓인데 여기 뭐 키우는지 보여드릴까요? 거북이를 키우셔. 너무 귀여워. 우리 숙소에서 강을 건너면은 람부뜨리하고 카오산이 나오는 거고, 강 이쪽으로 이 뒷골목으로 오니까 이제 삼센로드라고, 여기도 나름 여행객들한테 유명하거든요. 실질적으로 맛집은 사실 삼센로드에 다 있어요. 물가도 강 건너보다 훨씬 저렴하고. 사실 여기 몰랐거든요. 우연히 뒤로 왔다가 먹자 골목이 쭉 있길래 찾아봤더니 여기가 삼센로드인 거야. 백인들 많이 야, 노상에서 밥 먹고 있고 조용하고 괜찮네요, 분위기. 뭐 음식도 먹어봐야 알겠지만 어, 내가 좋아하는 분위기예요. 와, 엄청 할머니가 요리하고 계셔. 찐 맛집일 것 같다. 메뉴가 나왔어요. 계란 후라이는 추가한 거고, 바질이랑 고기 이렇게 튀긴 고기 이렇게 들어가는 국수예요. 먹어볼게요. 뭐죠 이거? 새로운 차원인데? 진짜 맛있어. 지금까지 먹었던 것들이랑 차원이 달라. 음. 아로이 아로이야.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 면 자체가 진짜 너무 맛있어. 어떻게 조리하신 거지? 와, 아, 겁나 행복하다. 아까 그 강에서 낚시도 하나 봐. 어떤 애가 물고기를 한 이만한 거를 한 손에 잡고 집에 가고 있어. 와, 어메이징이다.
내가 먹은 음식의 태국 이름은 무엇입니까?
เอ่อวุ้นกะเพรากรอบ
운꺼파우꺼. 운꺼파우꺼. 아, 진짜 맛있어요. 어. 와, 진짜 미친 맛이다, 미친 맛. 삼센거리라는 게 있는지도 몰랐어. 이, 이거 다 식당이에요. 이렇게도 다 식당이고. 삼센 스트리트? 여기 마음에 드네. 어, 너무 좋은데? 평점들이 다 높아. 그리고 구글 보면. 근데 뭐 믿을 수 없다고도 말 못하겠는 게 내가 지금 이거 먹었는데 나는 그냥 무조건 오 점, 오 점에 백 점 줄 수 있거든. 너무 맛있어. 아유, 사람들 많다. 거기다 음식도 엄청 저렴해가지고 콜라까지 하고 계란 후라이 하나 추가해서 팔십오 밧, 삼천 뭐 몇백 원 준 거지. 엄청 괜찮죠? 뚜둥. 지금 저녁 여덟 시가 넘었어요. 배가 고파서 이제 나왔습니다. 그냥 엄청 뒹굴거렸어. 체력적으로 힘든가 봐요. 방콕 와가지고 엄청 뒹굴거려. 그 요새 태국에서 제일 핫한 음식, 한국 사람들이 찾는 거, 제일 인기 있는 음식 뭔지 아시죠? 랭셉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쉽게 말하면은 약간 감자탕 같은 거, 감자탕. 근데 우리 뼈 감자탕이 조금 매콤한 거라면 요거는 이렇게 조금 신맛이 좀 강하고, 이게 갑자기 유명해진 게 전현무 씨가 티비에서 만들어 먹고 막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조드페어 야시장이라고 방콕 최대 야시장에서 이렇게 막 산처럼 쌓아놓고 파는 거, 그게 이제 인플루언서들 사이에서 유튜브 사이에서 뜨면서 아, 이거 먹으러 가는 것 같아. 저도 맛을 좀 보고 싶어가지고 랭셉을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여기 이제 람부뜨리랑 카오산로드 근처예요. 아직은 사람 없어요. 여기도 남자들 오잖아요. 이거 툭툭 기사들이요, 이상한 거 막 보여주면서 막 가자 그래요. 장난 아니야, 호게. 여기는 카오산로드 근처에 엄청 큰 버스 정류장이에요. 여기 유동인구 진짜 많거든. 여기서 버스 타고 갈 겁니다. 어디 가는지는 도착해서 말씀드릴게요. 야, 이 버스 정류장을 택시랑 이런 차들이 다 막아놓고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가 답답한 게 뭐가 몇 시에 오고 이런 걸 모르니까 버스도 그 무정차가 많아요. 아니 무슨 육십 번 버스라는 게 있는데 그거 배차 간격 칠 분마다 온다더니 안 오냐 왜? 미치겠네. 결국 볼트 잡았어요. 배고파. 그 삼십 분 기다렸어. 여기가 보시면 엄청 외졌어요. 그래서 랩, 랩셉.
Yeah.
아야.
랭셉.
아, 랭셉.
Yeah.
아야. 아, 이게 이 뭐냐, 로컬들 맛집이라고 나와 있더라고. 로컬들이 많이 추천하시는 데라. 이, 이게 랭셉 같은데 뭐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모르니까 내가 그냥 뭐 맵게 해줄까 이렇게 막 말씀하셔서 그냥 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벽에 보니까 이 태국 스타들은 여길 많이 방문을 했나 봐. 이 로컬 분들이 맛있다 그런 이유가 있네. 다 이 태국 스타들이에요. 저쪽에도 사진 있고. 보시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설렁탕 한 그릇 나오는 것처럼 나왔어요. 밥을 시켰고, 여러분들 유튜브나 티비에서 본 것처럼 막 이게 산더미처럼 쌓여있고 막 이거 이거는 저 시장에서 하는 건데 그거 막 사 인용 오 인용이에요. 혼자 먹는 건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비교는 안 돼요. 왜냐면 내가 다른 데 걸 안 먹어봤어. 저기 야시장 걸 안 먹어봤기 때문에 비교는 안 되고, 뭐 맛있다고 하니까 로컬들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맥주도 시켰어. 큰 거밖에 없대. 너무 좋다. 나 늙었나봐. 이렇게 조용한 데가 좋아. 야시장 갈 생각하면 벌써 에너지가 너무 힘들어.
You need ice?
아이스야. Thank you. 감사합니다. 국물을 우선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지금 외국 손님이라 여기서 엄청 신경 써주셔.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자, 아로이다, 아로이. 와, 국물을 밥 위에다 살짝 뿌려서 이렇게 먹는다 그러더라고. 제 채널 분석을 해보니까 제 구독자가 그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사십 대 이상 남성분들이십니다. 다시 말하면 야밤에 술 한잔 기울이면서 이걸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란 얘기죠. 외로운 우리의 가장들, 우리의 친구들, 우리의 형님들, 나의 벗들, 그리고 외로운 사람들끼리 건배 한번 합시다. 아, 근데 이거 이 랭셉이라는 게 엠지 세대들한테 핫한 건데 이거 보고 있는 우리 늙은이들, 노인네들 이게 뭔지 알까? 아, 이거 또, 또 참 걱정이네. 진짜 맛있다. 등뼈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우리 감자탕이랑 비슷해. 여러분 거짓말 일도 안 보태고 진짜 맛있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네, 그러니까 뼈다무라고 이렇게 주셨어. 태국 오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이제 처음 태국 왔을 때 가장 익숙하지 않았던 문화가 뭐냐면 술 문화예요. 얘는 첨잔 문화입니다. 우리는 다 먹고 따라주잖아. 얘는 한 요 정도 먹으면 그냥 따라줘요. 나도 모르게 여기서 먹을 때는 어, 어느 정도 먹다가 그냥 따라서 계속 먹어요. 첨잔을 하게 돼.
고기 식감은 진짜 감자탕이랑 비슷해요. 맛도 비슷해. 같은 부위니까. 그리고 삶은 것도 비슷한 것 같아. 엄청 부드러워요. 아, 진짜 선택 잘한 것 같아. 아마 야시장들 갔으면은 막 사람들에 치이고 막 대접도 못 받고 막 비싸기만 하고 막 정신없이 무슨 맛인지도 모르고 촬영도 잘 안 되고 했을 텐데 여기 오니까 너무 친절해지고 딴 데 거기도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너무 맛있어요, 진짜. 진짜 아시잖아요. 여기 앞에 사장이 계시지만 맛없으면 맛없다고 한다고. 근데 진짜 맛있어. 아, 아 이래서 이게 이렇게 핫하구나. 이렇게 맛있어. 아. 고추가 이렇게 다져서 들어가가지고 엄청 시원하고 얼큰해요. 아, 여기까지 와서 아쉬워. 뭐 하나 더 먹어야겠어. 처음에 여기 들어왔을 때 여기 그 요리하시는 분이 튀긴 돼지 만두 맛있다고 막 추천하시더라고. 그래서 그거 한번 시켜봤어요. 맥주랑 먹으면 되니까. 이게 너무 맛있으니까 의심이 지금 안 가. 그냥 먹을 거야. 그래서 랭셉은 한국 스타일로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밥 말아 먹을 걸. 여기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어, 공깃밥 하나 주세요 하니까 오잖아. 아, 참을 수가 없어. 말아 드세요. 진리입니다, 진리. 아, 아 이거 완전 소주 땡겨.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돼지고기 만두입니다. 이거 맥주 먹으면서 천천히 먹을게요. 이번 영상은 나 이거 먹방으로 만족해요. 계획이 없던 건데 <laughs> 자로이 방막 자로이 방막 너무 맛있어서 그냥 내가 행복해서 그냥 이거 컨텐츠 할래. 너무 맛있어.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껍데기 한번 먹었어. 돼지고기거든요. 맛있다고 하는 이유가 있어. 자신 있네. 진짜 맛있어. 내가 저기 관광지역들은 야시장 이런 데는 이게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이게 구십 바트예요, 랭셉이. 그러니까 이게 싼 건지 비싼 건지 모르겠으나 난 되게 괜찮다고 보거든요. 아, 너무 좋다.
아, 방콕 오시면요, 비싼 데가 이상한 데 가지 마시고 여기 와서 랭쎕 드십시오. 와, 강력 추천. 그럼 전 남은 맥주 이거 안주 삼아서 천천히 좀 먹어볼게요. 이 이백사십사 번 나왔어. 어, 엄청 저렴해. <laughs> 여기 이름이 맹랭셉이야. 맹랭셉. 이 바깥에 간판에도 이렇게 노란 그림이 있어요. 여기를 찾아오시면 됩니다. 네, who are you? 스케치. 아, 스케치. 우리 사장님 스케치예요. 캐리커처. 아, 여기를 꼭 찾아주십시오. ขอบคุณครับ 감사합니다. 아, 만족도 장난 아니야. 너무 행복해 지금. 근데 여러분, 내가 밥 먹고 막 걸어가는데 여기가 소이 판타칫 뭐 이런 데인데요. 약간 이상해요. 길거리에 여자들이 계속 저한테 사와디캅이라고 하는데 약간 이상한 데 같아. 몇 분 걸어왔더니 여기가 차이나타운 근처네요. 아, 여기가 차이나타운 근처였어. 어, 신호등 건, 건너야 돼. 밥도 먹었겠다. 이번에는 진짜 버스 타고 갈 거예요. 이십오 번 버스. 근데 여기 있으면 또 사람들이 아, 중국 사람인 줄 알겠다. 에이씨. 휴대폰 보고 딴짓 하다가 버스가 떠나버렸어. 그냥 이거 볼트 타세요, 여러분. 진짜 미친듯이 놀고 싶은데 저 내일 아침 일찍부터 스케줄 있어가지고 오늘은 좀 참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빠빠이.
เบียร์เบียร์ bye bye เบียร์เบียร์ bye bye.
Baby, you give me ice.